옆에 분 인사하시겠습니다. 아름다우십니다. 한 번 더 할까요? 멋지십니다. 중동의 한 왕자가 병이 들었는데 자기 나라에서 치료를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의사를 찾아가서 수술을 했습니다. 의사가 수술을 하고 보니까 얼마를 받아야 될지 고민인 거예요. 일국의 왕자잖아요, 왕자. 다 받기도 뭐하고 덜 받기도 뭐하고. 그러다가 문득 자기가 아는 그 선교사님, 중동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이 생각났어요. 전화를 한 거예요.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랬더니 선교사님 하는 말이, 중동의 왕실은 자부심이 대단하다고. 그러니까 청구서를 낼 때 거기에 비용을 적지 말고 이렇게 적으라고. 왕자님 신분에 합당하게 지불하십시오. 다음날 이 의사분이 선교사님한테 전화한 거예요. 선교사님, 선교사님. 선교사님 말들 했더니 이 왕자가 100만 불을 입금을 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다고. 내가 감사해서 감사헌금을 좀 하고 싶은데 얼마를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형제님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신분에 합당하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 사람이 신분에 맞게 행동하는 건 멋있는 거죠. 대통령이 대통령답게 행동하면 존경받겠죠. 본인만 존경받을까요? 국민들도 행복하고 나라도 사는 거예요. 의사는 의사다워야 되고, 판사는 판사다워야 되고, 군인은 군인다워야 되고, 목사도 목사다. 그래 존경받고 함께 사는 사람들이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다니엘 봐보세요. 너무나 멋지지 않습니까? 저만 멋지다고 생각되는 건가? 너무나 도전이 되고 아름답고, 이보다 더 성도다운 사람을 어디서 찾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성도입니다. 성도답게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만들기 위해서요, 아주 값비싼 대가를 치르셨어요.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대가로 치르셨잖아요. 이보다 더 값비싼 대가를 어떻게 치릅니까? 하나님은 최고의 대가를 치르신 거예요.
여러분, 물건 살 때 100원 주면 100원짜리고 100만 원 주면 100만 원짜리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대가로 지불하고 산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얼마짜리예요? 네, 그러죠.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책을 읽는데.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짜리라고. 육신으로 보면 우리가 별 볼 일 없을 수 있어요. 별자, 별 볼 일 없다, 별자 뭘 쓰는지 아세요? 한문으로? 네, 따로 별자를 씁니다. 별 볼 일 없다, 이 말은 따로 시간을 내서 만날 필요가 없다, 이런 의미가. 별 볼 일 있다는 건 뭐예요? 시간을 굳이 내서 만날 필요가 있는 사람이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우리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별 볼 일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하나님께 한번 봐보세요. 하나님께 예수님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가 더 가치 있겠어요? 우주가 더 가치 있겠어요? 하나님께는. 우주는 또 만들면 되는 거예요. 100개도 1000개도 만드시면 돼요. 그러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신 분인 거예요. 하나님께는 그보다 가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독생자를 지불하고 우리를 샀으니까 우리는 천하보다 귀한 예수님 짜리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 자녀답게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렇게 귀한데 우리 마음속에 뭐 함부로 아무거나 넣으시면 되고 함부로 행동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집에 그릇은 얼마짜리인지요? 내가 뭐 1억 원짜리 그릇을 샀어요. 그럼 그 개밥그릇 하시겠어요? 아무거나 담겠냐고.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좋은 것을 담겠어요. 근데 우리가 바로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귀한 존재인 거예요. 예수님 자녀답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녀답게 살지 못하면 어떨 것 같아요? 하나님 마음 찢어지죠. 찢어져. 자기의 독생자를 지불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는 거예요. 건들면 그냥 세상 냄새 푹푹 풍기고 이렇게 살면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여러분, 부모로서 자식이 빗나가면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얼마나 아파요. 아직 안 빗나가 본 부모는 그 마음을 몰라요. 빗나가면은요, 세상 맛을 잊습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건가? 나는 자식을 위해서 아까울 게 없는데 자식이 빗나가면 세상 허무가 들어요. 내가 이게 뭔가, 이런 허무감. 근데 하나님도 그러신 거예요. 아까울 게 없는데 십자가까지 택해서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서 샀는데 하나님 자녀답지 못하다. 하나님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성도답지 못하면 수치를 당하죠. 대통령답지 못하면 얼마나 대통령이 수치를 당하겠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제일로 욕을 많이 먹는 직업이 뭔지 아세요? 대통령. 대통령. 그 자리는 그냥 뭐 욕먹는 자리예요. 근데 만약 대통령답지 못해보세요. 얼마나 욕을 바가지로 먹겠습니까? 자기만 먹겠어요? 국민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목사가 목사답지 못하면, 여러분, 제가 목사답지 못하면 우리 교회 흔들흔들 하겠죠. 저만 불행하고 비판을 받는 게 아니라 교회 자체도 불행해지는 거예요. 판사가 판사답지 못하고 군인이 군인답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라 망조되는 것이죠. 어느 날 유튜브를 보는데요, 개하고 닭하고 싸우더라고요. 여러분, 개하고 닭하고 싸우는 게 흔치 않는 일이죠. 원래 닭은 개를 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맞짱 떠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laughs> 도망가죠. 근데 거기는 이놈의 닭이 무슨 생각인지 개한테 맹렬히 달려드는 거예요. <laughs> 날개를 펴고 막 날아가지고 개를 막 이렇게 봐요. 오이, 그리고 한참 맞짱을 뜨니까 개가 당황스러운지 쏜살같이 도망가더라. 유튜브 보신 분들 있죠? 그걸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웃고 막 웃고. 도망가니까 또 닭은 안 쫓아가야 되는데 또 막 뭔 일을 하려고 막 쏜살같이 쫓아. 여러분, 왜 그걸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웃을까요? 대성통곡을 할까요? 왜 웃을 것 같아요? 만약에 개가 닭을 확 물었어요. 그러면 웃을 것 같아요. 불쌍히 생각하지. 근데 개가 도망가니까 이 개가 뭐답지 않은 거예요? 개답지 않잖아요. 그렇게 이게 웃은 거예요. 이게 이만큼 한 개가 그냥 닭한테 도망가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성도잖아요. 성도. 성도라는 게 여러분, 우리가 성도 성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은 별로 의식이 없네. 이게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굉장한 거예요. 여러분, 성자를 사람한테 아무에게나 붙이나요? 성자를 붙여주는 사람들 잘 생각해 보세요. 황제 뭐라 그래요? 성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성상. 황제쯤 돼야 돼요. 황제쯤. 그리고 성인들 봐보세요. 특별한 사람들 성인으로 추앙하면서 성인이라고 추앙하는. 근데 우리를 성도라 그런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성도답지 않게 행동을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쫙 짜면 세상 물이 쫙 흘러내리면 막 욕심과 욕망이 막 잔뜩 묻어가지고 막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같이 직장 생활하는 동료들이 뭐라 할 것 같아요? 속으로 뭐 저것도 예수 믿는 건가? 이런 생각할 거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성도답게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다니엘 보시라고요. 너무나 멋지지 않습니까? 너무나. 세상에 다니엘보다 성도답게 사는 사람이 과연 몇 사람이나 되겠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다니엘도 욕망 있죠. 욕망, 욕심 있고 뭐 많이 갖고 싶고 이런 게 없겠어요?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욕망과 욕심 세상을 어떻게 이기냐고. 여러분, 사람이 그냥 이겨진 줄 아세요? 욕망의 자극을 받아보세요. 야수로 변합니다. 야수. 여러분, 감정의 자극도 받아보세요. 평상시는 좋죠, 좋아. 건들면요 그냥 숨겨놓은 발톱, 무서운 발톱을 막 끄집어내서 막 할켜버리죠. 사람이 어떤 것에 자극을 받으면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봐보세요. 유명한 사람들 뭐 욕망의 자극을 받든 욕심의 자극을 받든 자극을 받으면 그냥 덥석 물어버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수치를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고요. 이 욕망이라는 게요, 평상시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자극을 받으면 그렇지가 않아요. 인간의 본능과 욕심 이런 것들이 만만치가 않다니까요. 그럼 다니엘도 인간이니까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도대체 어떻게 이기냐고요. 그냥 이기겠어요? 어떻게 이겼는가? 첫째, 다니엘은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외라는 것은요, 거룩한 두려움이에요. 거룩한 두려움, 거룩한 떨림. 신앙의 기본은 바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 경외심이 있어야 여러분 오늘 나올 때도 경건하게 예배합니다. 경건하게. 그리고 정성을 다해서 찬양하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어야 우리의 삶도 추스린 거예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그럼 이 경외심은 뭔가 거룩한 두려움을 말해요. 두려움인데 거룩한 두려움, 거룩한 떨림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프리카 갔는데 사자들 딱 만났어요. 어떨 것 같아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이건 공포심에서 나온 두려움이죠. 공포. 여러분 인생이 무너질 것 같아요. 그럼 염려에서 나온 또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요, 사람이 너무나 위대한 사람을 딱 만나요. 너무나 굉장한 존재 앞에 딱 서는 거예요. 그러면 떨리는 거예요. 긴장되고 긴장되고. 그것을 가리켜서 거룩한 두려움, 거룩한 떨림이라고 하고 이것을 신앙용어로 경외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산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랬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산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창조주시잖아요. 창조주, 전능자. 여러분, 이런 말을 하도 많이 들으니까 여러분들은 의식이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대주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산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무소부재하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자기를 항상 살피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이 항상 나를 주시하고 있다는 이걸 느낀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내가 행한 일을 가지고 선악간에 심판하는 심판주라고 믿는 거예요. 믿는 거.
그러니까 말이죠, 다니엘은 사람이 보냐 안 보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를 의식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떨림이 없어. 그럼 사람이 안 보면 뭐, 사람이 모른다 싶으면 이득 금방 취하죠. 왜냐하면 욕심이 그걸 안 놔두죠. 그런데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이 경외심이 있는 거예요. 거룩한 떨림. 그러니까 사람이 안 중요한 거예요. 보냐 안 보냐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가 나를 보고 있다는 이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욕망을 따라갈 수 없고 욕심을 따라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한 스승이 있었어요. 제자들이 여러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신분이 가장 낮은 제자를 그 수제자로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이 반발을 해서, 아니 스승님 왜 하필 저놈이냐고, 저놈이냐고. 스승이 그 제자들을 다 불렀어요. 그리고 씨앗을 하나씩 줬어요. 씨앗. 이 씨앗을 가지고 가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가서 심고 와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제자들이 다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제자들이 다 돌아왔는데 수제자로 삼으려고 했던 그 제자만 안 돌아온 거예요. 해가 져도 안 들어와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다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야 그 제자가 돌아왔는데 씨앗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스승이 물었어요. 너는 왜 이 씨앗을 아직도 심지 않았느냐? 그래서 스승님, 저는 이 씨앗을 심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깊은 산골에 가도 거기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굴 속에 들어가도 바위 밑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잖아요. 근데 스승님은 저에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씨앗을 심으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제가 어떻게 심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행동을 통해서 스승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 제자는 사람이 보냐 안 보냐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를 의식하면서 항상 성실하게 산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제자를 수제자로 삼으려고 한다. 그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니엘이 그런 거예요. 다니엘은 욕심과 욕망을 따라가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러겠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 거예요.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는 대주재 그 하나님을. 그럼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의식하고 사십니까? 하나님 믿으시죠? 하나님의 이름도 부르고 좋아요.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계시는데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사시냐고. 우리 하나님이 누구냐 말이죠. 누구냐? 전능자 아닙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면 다니엘처럼 떨림을 갖게 돼 있어요. 떨림.
성령께서 여러분 심령 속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시켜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인식되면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떨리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가 자꾸 신경 쓰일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여러분들도 다니엘처럼요, 세상을 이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세요. 어떻게 이럴 수 할 수 있는가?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걸고 산 거예요. 다니엘은요, 하나님 말씀에 깊이 물들어 있어요. 깊이 물들어 있어요. 그게 하나님 말씀에 그 심령이 깊이 물들어 있으니까 그의 삶도 하나님 말씀에 물든 삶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 다니엘에게 그래서 중요한 건 성공 아닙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싶죠? 왜 그렇게 뭐 노력하면서 삽니까? 왜 그렇게 자식들 공부시켜요? 다 성공해서 뭐 많이 좀 가지고 떵떵거리고 좋은 삶 살으라고 그런 거 아닙니까? 다니엘은 그런 마음이 없었겠어요? 인간인데. 있지요, 있죠. 그런데 다니엘에게 인생의 1번은 그런 게 아니에요. 높은 데 올라가고 뭐 많이 갖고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이게 다니엘에게 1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그 길이 아니면 절대 가지 않습니다. 자기 생명을 위협해도, 내가 죽을 수 있어도 그 길이 말씀의 길이 아니면 결코 걷지 않는 거예요. 다니엘서 1장을 봐보세요. 잘 나와 있죠. 왕이 환관장에게 포로 중 몇 명을 택해서 갈대아인 학문과 언어를 좀 잘 가르쳐서 나를 섬기라고 해요. 섬기라고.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훈련시키도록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택한 사람이 다니엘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이때 택함을 받는 사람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은 거예요. 그런데 이들을 보세요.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는 거예요. 한 번이 아니에요. 훈련의 기간이 3년이거든요. 3년 동안. 여러분, 왜 이들이 왕이 주는 음식을 거절한 거예요? 하나님 율법에 보면은요, 성도들은 하나님 구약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을 수 없는 음식을 구별해서 먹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을 먹으면 부정해지는 거예요. 부정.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매일 먹잖아요. 매일. 근데 구별해 먹도록 한 거예요. 구별해서. 그러면서 마음에 계속 새기게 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택한 백성이다. 세상과 구별되게 살아야 된다. 이것을 마음에 계속 새기도록 한 것입니다. 그런데 봐보세요. 이 음식은 왕이 주는 음식인데 부정한 음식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환관장에게 먹지 않기를 구한 거예요. 그럼 봐보세요. 이 음식을 왕이 주는 거고 하사한 거예요. 왕이 하사한 건데 한낱 포로가 거절을 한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성공은 고사하고 살아남기도 힘들죠. 그러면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뿐만 아닌 거예요. 그 관리하는 환관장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환관장이 다니엘서 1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한다고. 안 먹겠다고 한 거예요. 좀 안 먹을, 그러니까 그 말을 한 거예요. 나는 왕이 두렵다. 왜 그러냐? 그리고 그 다음에 말이 뭐예요? 너희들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 위태롭게 된다. 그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한낱 포로가 왕의 하사품을 거절한다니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말이나. 여러분, 이 본문 딱 한 본문만 보고 보세요. 한 본문만. 다니엘이 봐보세요. 끌려와서 얼마나 멸시를 받았겠어요. 이 택해서 첫 번째 가르쳐라는 게 갈대아인의 언어를 가르쳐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유다인이잖아요. 유다포로. 지금 바벨론 말을 하는 거예요? 못 하는 거예요? 못 하잖아요. 언어도 못하지. 천대받고 무시받고 얼마나 어려운 일을 당했겠냐고요. 그런데 이제 성공할 절호의 기회를 잡았는데 말씀 때문에 그것을 차버린다, 스스로. 그리고 왕의 진노를 살 행동을 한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다니엘의 인생 목표는 뭐 높은 데 가고 뭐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 그래서 자기 생명을 걸고 그 길로만 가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한번 봐보세요. 40일을 금식하고 줄이셨잖아요. 여러분, 금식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 3일 만에 보세요. 배가 얼마나 고픈지. 얼마나. 3일 금식하면 3일 갈 것도 없어요. 한 끼, 두 끼, 세 끼, 세 끼까지는 참을만 해요. 그 다음날 가면은요, 야, 이게요, 먹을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이틀 가고 3일 가면 힘이 벌써 없어서. 그리고 음식을 먹어보세요. 뭐든지 맛있어. 뭐든. 밥맛 없으면 한 3일 금식해 보세요. 기도도 하고 덕분에 좀 몸매 관리도 하고. 안 맛있잖아요. 그리고도 안 마시면 빨리 병원 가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뭐 다른 요인이 있는 거예요. 뭐 몸에 지금 뭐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정상적인 사람은요, 너무나 맛있게 됐어. 너무나. 근데 예수님은 40일 금식했어요. 그럼 40일을 금식하면 어떤 줄 아세요? 사람이 아무것도 안 먹으면, 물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고 일주일 버티기 어렵답니다. 이게 40일 물을 먹으면서 버티잖아요. 그러면 간신히, 어떤 사람, 건강 안 좋은 사람은 못 버텨요. 못 버텨. 40일 금식하면요, 거의 인간이 아닌 수준에 변해요.
그래서 사단이 예수님 시험한 거예요. 돌을 떡이 되게 만들어 먹으라고. 왜냐하면 예수님이 능력이 있잖아요. 돌을 명하면 떡이 될 걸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알고 시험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시험에 예수님이 뭐라고 답했습니까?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말씀으로 산다. 여러분, 이제 먹지 않으면 죽잖아요. 죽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에서 예수님께 떡보다 더 필요한 게 어디 있겠어요? 떡보다 필요한 게 어디 있겠냐고. 그런데 이제 먹지 않으면 죽는 이 상황에서도 예수님에게 먼저는 떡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다니엘도 인간인데 욕심도 있고 욕망도 있는데 어떻게 자신을 그렇게 지킬 수 있었을까? 여러분, 이게 그냥 지켜지냐고요. 그냥 지켜지겠어요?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먹은 거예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긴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에 심령이 진하게 물들어 있으니까 그의 삶이 말씀에 물든 삶이 나오는 것입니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40일을 줄여도 떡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먼저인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가까이 하세요. 가까이 하면 물듭니다. 물든다니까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구절이라도 말씀 암송하셔요. 오늘 벌써 쏘아드렸죠? 디자인이 좀 바뀌었죠? 네, 그거 한번 쏘아드리는 거 그림 문자거든요. 비용이 많이 듭니다. 모든 교인들한테 쏘아드리는 거 비용. 그래도 왜 쏘아드리겠어요? 여러분, 조그만 수고해서 핸드폰 바탕화면으로 바꾸세요, 매주. 그리고 뭐 화장실 가서도 밥 먹기 전에 한 번씩만 읽어보세요. 못 외운다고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노력을 안 하는 거예요, 노력을. 10번 해서 안 되면 100번 하면 되고, 100번 하면 안 되면 1000번 하면 되지. 열정이 없고 말씀에 갈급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못하는 거지. 머리가 안 돼서 안 된다고요. 저는 시장에 사는 할머니가요, 앞에다가 시장 장사하는데 앞에다가 성경 구절을 적어놓더라고요. 계속 장사하면서 시장통에 대한 말씀을 외우더라고요. 계속 계속.
글씨를요, 매직펜으로 크게 써서 계속. 할머니인데 배움도 없으신데 안 된다고 하지 마세요. 말씀을 마음에 새기세요. 그럼 말씀이 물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도 그리스도인답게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내가 먹어야 힘을 잃고 힘을 내고 세상을 이기고 욕심도 욕망도 이기는 거예요. 그냥 이기지 않는 겁니다. 인디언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말했어요. 우리 마음에는 악한 늑대와 선한 늑대가 싸운단다. 이 두 명이, 두 늑대가 싸워서 선한 늑대가 이기면 내가 선한 일을 하고 악한 늑대가 이기면 내가 악한 짓을 한단다. 그러니까 손자 인디언이 할아버지에게 말해서, 그러면 둘이 두 늑대가 싸우면 누가 이겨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대답하는 말, 그야 당연히 밥 준 놈이 이기지 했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욕망이 그냥 이겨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이겨지는 게 아니에요. 세상을 내가 그냥 이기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냥 이겨지면 사람들이 왜 그렇게 타락의 길로 가겠어요? 그냥 이겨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 새겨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고 암송하세요. 그렇게 여러분들의 심령이 물들어가면 여러분들의 삶도 말씀으로 물들어갈 줄 믿습니다. 나도 다니엘처럼 그런 삶을 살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마음에 잘 새기고 우리도 주의 말씀에 물들어서 다니엘처럼 내 삶이 그리스도가 되고 말씀에 물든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